따뜻 높은 밑에 꽃이 따뚱.
나 고르바, 내가 세상에 가장 좋아하는 것은 한라봉. 그래서 매년 한라봉이 가장 맛있는 이 계절에 손꼽아 기다려왔다. 그리고 드디어 이 영롱한 한라봉을 영접했는데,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안녕 고로방, 좋은 아침이다보.
그럼 먹을 수 한라봉 있다.
고로방 어디 아프는 나쁘다보.
난 괜찮아. 한라봉 걱정해줘서 고마워.
그래, 다행이다보.
하하, 저렇게 해맑은 보라봉을 앞에 두고 이런 생각을 하다니.
그런데 르방아, 궁금한 게 있는데.
어, 뭔데, 뭔데?
음! 친구들의 머리에 붙들고 있는 거 뭐냐봉?
어, 역세 라봉 눈에 한라봉이 살아있는 친구를 보이는 건가? 음, 그건, 그건. 가장 멋있고 훌륭하고 달콤한 한라봉.
가장 멋지고 훌륭하고 달콤한.
아, 라봉아, 신기한 물건 보여줄게. 이거라면 라봉이가 우리 마을의 문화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될 거야. 이렇게 하면서 공간만 찾아보는 거야.
오.
에금.
당도가 팡팡. 원래는 한라봉 농사가 잘되어 당도가 높습니다.
어, 이거 말고.
직접 갈아서 만든 한라봉 주스.
어, 이게, 이게 아닌데. 어.
이번에 소개하는 분들을 떠오르는 샛별 명품 아이돌 명걸스.
안녕하세요. 백걸스입니다. 우리는 명, 부.
와, 멋지다 뿅.
어,
멋지다 뿅, 멋지다 뿅. 우와, 우와, 명품, 명품.
어, 어, 이대로 계속 두었다가 분명히 얼마 썩어버릴 텐데. 이 아까운 한라봉들을 어떡하지? 얼마 전에 이사온 이웃집 염생이 할아버지께 갖다 드려야겠다.